안녕하세요, 여러분. Hi. Hi, nice to meet you guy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위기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어머님이 말씀하시기를 위기는 직면하고 극복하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저는 5분 스피치를 하도록 하겠다니까 5분 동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이나 걱정해하실 만한 저에 대해서 염려나 우려가 되시는 분들을 딱 5분 동안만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 타이머 켰습니다. 스타트. 자, 다시 켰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 어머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영지야 위기는 극복하는 것이다. 영지야 위기는 들이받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 33,300명, 33,000명이라는 위기를 극복해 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십시오. 밥아저씨 티셔츠가 이게 밥아저씨 티셔츠인지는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중복 질문은 삼가 부탁드립니다. 자, 티셔츠 밥아저씨예요. 그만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연예대상 어땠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연예대상을 갔는데 앞에 유재석님이 계셨고 뒤에 백종원님이 계셨고 하하님이 계셨고 송지훈님이 계셨고 계셨는데 다들 정장을 입고 아름답게 드레스를 입고 계셨는데 저 혼자 주접 떨면서 트레이닝복을 입고 갔습니다. 트레이닝복을 입고 가서 막상 가서 벌벌 떨 거면서 굳이 주접 떨면서 트레이닝복을 입고 가겠다고 억지를 부려서 트레이닝복 입고 가서 그 정장분들 사이에서 저만 혼자 창피해서 죽어버릴 뻔했습니다. 누나는 감기 어떻게 극복해라고 하시는데 저는 감기를 극복하는 게 아닙니다. 감기는 들이받는 겁니다. 그리고 감기는 걸리는 겁니다. 감기는 극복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감기를 극복하는 방법을 알았으면 세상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과 의료진분들이 얼마나 많은 허망감을 느끼셨을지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지금 3분 50초가 남았습니다. 택배 알바 뽑으시거나 택배는 업체분들이 하시는 거지 알바를 굳이 뽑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택배를 손수할 만큼 인력이 있지 않고 제가 거미손 할아버지가 아니기 때문에 팔이 8개가 아니기 때문에 36,000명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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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내쫓는 그거 없나요? 그 왜 사람들 내쫓을 때 뭐 뿌리는 거 있잖아. 나가라! 36,000명 너무 많다, 나가라! 언니 1월 1일에 뭐 할 거야? 저는 솔직히 말하면 예전부터 생각하기를 12월 31일에 홍대 한복판에 나가서 홍대 한복판에 있는 탕후루 아저씨 앞에서 돗자리를 깔고 술을 먹으면서 다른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며 한 잔씩 술을 기울이며 꽐라가 되어서 길바닥에서 잠을 청해보는 게 저의 원래 주 본디 목적이었으나 코로나가 심해진 관계로 저는 1월 1일에 집에서 랜선 친구들과 랜선 만남을 가져야 될 것을 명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집콕을 제발 하시고 스타트! 크리스마스에 뭐 해요, 언니? 크리스마스가 뭐죠? 크리스마스라 하면 본디 23일에 자서 26일에 일어나는 거라고 배웠습니다. 잠에 깊게 들 예정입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잠 파티 하실 분들은 다들 줌을 켜놓고 저랑 같이 23일에 잠을 청해서 26일에 깨어나 보는 걸로 한번 해보세요. 자. 언니 래원 오빠랑 진짜 사귀나요? 그것은 사실은 여러분들 일정 부분을 장래원에게 물어보셔야 되는 <laughs> 부분이 있죠. 무슨지 아시죠?
자, 사랑해 언니. 저도 많이 사랑합니다. 사랑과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사랑과는 별개로 라이브 방송 시간이 2분 24초가 남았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질문들을 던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리포터 봐야지. 해리포터를 볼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하시는 거지 제 36,000명이 들어와 있는 라이브 방송에서 해리포터를 볼지 말지 결정하시는 것은 굉장한 신뢰일 수 있습니다. 네, 줌번호 알려주세요. 줌번호, 줌번호, 줌번호. 언니 줌주소, 줌주소. 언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게 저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었다면 정말 따뜻하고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저도 여러분들에게 사과와, 아, 사과랜다. 따뜻함과 건강함을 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사. 따뜻함과 건강함 반사. 그리고 사랑 반사. 자, 이제 라이브 언제부터 했어요, 언니? 라이브는 불과 2분, 3분 전에 시작을 했지만 지금 1분 45초 남짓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실용적인 질문을 1일 몇 마라탕 먹나요? 마라탕이란 자고로 어제 먹으면 오늘 또 생각나고 오늘 먹으면 내일 또 생각나는 음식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매일매일 보충을 일정량 이상 해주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언니 지금 어디에요? 라고 하는데 이 구도와 이 마이크와 이 의자와 이 각도상 구도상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본디 접하셨던 저의 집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훠궈 언제 먹어요? 라고 하는데 코로나가 끝나야 먹는데 훠궈를 못 먹고 있어. 자, 영지 사랑해. 고맙습니다. 영지야. 언니 머리가 무지개색인데 무슨 맛인가요? 아무 맛 안 나고요. 그리고 저는 곧 맹장염에 걸릴 예정입니다. 누나 복근 운동 루틴 좀 알려주세요. 제 복근이 없는 걸 또 어떻게 하시고 복근 운동 루틴을 물어보시나. 자, 일단 복근 운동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를 으짜 으짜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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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제 38초. 아, 진짜 맹장 걸릴 것 같아. 머리카락 다 먹어버렸어. 34초, 33초. 머리 며칠에 한 번 염색해요. 머리는 이게 이 무지개가 없어져 버릴 때쯤에 다시 한번 염색을 하겠죠. 기부 어디 하는 건 기부처 하는 공간이 너무 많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기부처를 아직 정확하게 중심지를 잡지 못했지만 추후에 차차 여러분들에게 일정 금액을 보고 나눠서 기부를 할지 한 번에 기부를 할지 한강 한 번 15초, 15초, 15초. 언니야, 자, 15, 14. 언니 극대 너무 좋. 화난 게 절대 아니고 저는 이 36,000 분들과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대화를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티 저 주세요. 가지세요. 가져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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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제동이라고 한번 말해주세요. 제동아, 놀자. 자, 설상태 타이머가 종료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